여러분들 노래 되나요?
드래곤이다.
노래 부르는 저분 좀 잘라주세요.
되잖아요.
뮤트하라고
뮤트.
뮤트의 개념을 모르세요, 썩을 놈의 새끼들. 기지구 잡으세요.
네, 이제 할게요. 구독.
네.
네, 잘 부탁드릴게요. 아, 마이크 데스크.
데스크.
위험해 아슬아슬해 간신히 끈을 잡았는데 넌 가위질을 하려고 해. Oh yeah yeah yeah. 너의 호의는 필요 없어. 인내심이 많지 않아 내게 유혹으로밖에 안 보여. Oh yeah yeah yeah. 오지마 내게 오지마 선 넘지마 플리즈. 주지마 술은 주지마 취하면 어떻게 해볼라니까. 넌 내게 술을 권하지마. Oh babe 후회할 걸 알아. 넌 내게 용기를 주지마. Oh babe.
내게 진심을 바라면 그 술은 절대 주지마. 헛소리라고 악마의 춤을 출 거니까. 마치 밖엔 시원한 바람이 불지만 세상이 너무 험해서 널 내 옆에만 둘 거니까. 남자는 전부 똑같대. 아니 술 마신 남자는 다 똑같아. 너 말곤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건 네가 아닌 다른 것들은 다 잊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게 술을 주지마. 맨정신에도 충분히 외로우니까 가위질을 하게 날 내버려 두지마. 사랑 찍고 본능 알기 전에 너부터 먼저 알고 싶으니까. 야 이성적이고 싶어. 이게 나의 값이라는데 싸게 지고 싶어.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돼. 내가 하는 말이 수작이 되지 않게 기분 좋게 우리 물잔으로 짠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와! 와우! 판타스틱 아.
드래곤 괴롭혀봐요.